혹시 얘네 핵인가요?
예. 사실 내 핵입니다.
핵이야. 아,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아우, <laughs> 토너 마지막 날 핵으로 마무리하네요.
네.
<laughs> 좋네요.
아,
밥 마저 먹으러 갑니다.
네, 식사 보세요. 한 시즌 동안 고생했습니다, 여러분들.
고생했습니다.
네, 다음, 다음, 다음 시즌에 만나요.
고생했습니다.
<laughs> 일주일 뒤에 만나요, 일주일 뒤에.
<laughs> 네.
<coughs> 아, 좀 보내줘라.
아, 뭔 열샷이야.
야,
와, 세닌 했다.
대답 하지 마세요.
세닌 했어요.
뒤에도 있어. <laughs> 좆됐다.
대답을 안 하면 되잖아. 개꿀? 너무 행복했지.
에방 입구 칼 들고 와요.
해방인.
아야, 아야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피씨방 큐비디. 피씨방 했어.
음, 쥐들이 바퀴벌레라고 인증했네.
어, 세린했다. 센 나?
씨발.
어, 센 조심.
오, 내리막.
하나 더. 삐롱, B방 둘, 삐롱 둘.
에방 하나 있어.
나, 온다? 하나 다운, 하나 더.
하나 더 있었어요. 하나 더.
나왔다.
세닌.
센, 센, 센. 와, 이거 이 단 점프한다.
내리막.
내리막.
센.
예, 내리막.
에방 하나 났는데?
우와,
오, 오, 뭐야, 이, 와.
내리막.
내리막 쭉 온다.
와라.
점프하면서 다 해발 맞춰.
일이다.
어이. 야, 그건 방, 그거는 씨, 매너가 없는데?
<laughs>
좋은데 사네? <laughs> 어, 멋진데? <laughs>
아, 뭐네도야. 삐린.
와우.
세요.
와, 씨.
역시 아름답다. 코너 마지막 날도.
와, 뭐야.
얼씨구 아주.
날라다니는 거 봐라.
아, 근데 얘네 정지 많이 먹어서 다 쪼레보로 하네.
아주 염병을 탄다 아주 애들이. 아유.
아, 오늘도 우승했다.
알겠습니다.
아, 수고했습니다. 한 시즌.
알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
고생했습니다.
자, 다들 식사하세요.
네.
자, 솔랭하러.
잠깐만, 밥 먹는 다음에.
밥 다 먹었습니다.
다 먹었습니까? 그러면 저 아이디 가져올 테니까 솔랭 할까요? 어, 뭐야. 샴밤이다. <laughs>
스나가 어딜 볼까?
아, B 오른쪽 있다.
이 오른쪽이래. 나이스. 슛다운인데? 나 B숏 붙었어? B숏 안. B숏 다운, 리아코 다운. 하나 더. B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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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다운.
나이스. B 먹었다, 우리. 롱설 좀.
적배. 적배 칸막. 화스까지, 화스까지 피 오십. 화스까지 피 팔십. <clears throat> 개끝. 개끝 피 사십. 나이스.
아, B 왼쪽 있었어.
그치.
<clears throat>
왼쪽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빠졌어. 오른쪽 빠졌어. 방금 오른쪽 빠졌어.
줄게.
파모가 캐릭터. 다운 다운 다운.
나이스.
삐설대. 삐설대 하나 더, 삐설대 하나 더.
B 먹으면 돼.
삼 번까지. 삼 번 뭐해? 색깔 왜 이래? 삐롱설.
아 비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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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반 비쇼 피반
삐숏?
비쇼 피반. 아 비쇼 피반 가져놨어.
음. 안 들어왔어요. 설대로. 나 필. 나이스.
나이스. 오른쪽 빠졌다. 형 카모가 오른쪽 빠졌어. 오른쪽 빠졌어.
잠깐만.
점프했어.
다운.
나이스.
다운.
없는데요?
이랬다.
롱설 막아줄게.
나 비쇼 우리 우리 비쇼 째고 있어. 우리 하나 적배 다운 다운.
하나, 적배 하나. 하나, 세 명. 이거 삐롱 라플 푸시 한번 할게, 형들.
새끼 하나 경준이. 새끼 라이플 다운. 새끼 스나 다운.
어, 시계방 하나, 시계방 하나, 시계방 라플 하나.
B방 앞 먹었어. B방 앞에 먹어놨어.
피셔 다운.
라플 둘인데? 어, 나무 밟았다. 여기 B방 앞에. 다운. 적배. 적배 다운.
어, 또 저런.
Superhero.